펠라 맞아요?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は国内線ターミナル1です。
유튜버가 되려면 멀었다 진짜.
됐어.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됐어.
됐어? 411. 다 쓸 수 있죠. 아, 스파이스 치킨. 제일 기본 이거지. 언니 마일드? 레귤러. 아, 오케이. 그냥 티켓 이거 하면 되나?
그냥 터치해도 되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大丈夫。 너 뜨겁다, 조심해라, 이거.
귀여워. 내가 빨아주고 다 먹어.
아, 내 매운맛을.
그거 봤지?
エスカレーターをご利用の
뭘?
ご注意ください。
아,
エスカレーターをご利用の際は、
내가 볼 때 이게 쭉 보고 10, 11 간 다음에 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칼디. 이라리라뚜. 야, 우리, 근데 칼디 커피콩 마지막 날 뭐 사거나 뭐 이러지 않아도 되나? 아,
팥빙수를 많이 살까?
이거,
복숭아랑? 복숭아.
어, 수박은 뭐야?
수박수박탕 한 개 해볼까?
어.
1도.
근데 그거 들고 어떻게 다녀?
칼디 몇 시에 여냐?
10시에 열지 않을까?
몇 시에 다 한다.
그때까지 하겠지. 이게 음식이라서 엄청 무거울 거란 말이지?
그니까.
이따가 오면서 하고 일단. 아, 근데 이거 귀엽다. 한 바퀴, 아, 그러니까 지하상 가면 한 바퀴 돌고 마지막에 이거를 들고 나가자. 고구마, 고구마.
아, 저는 진짜
이렇게, 이렇게 찍어.
너무 이름이 뭐야? 언니가 이게 적어놓은 게?
I don't know.
여기다. 29번을 타면 되는데 그 넘버링이 안 써있는 건가? 그치? 아까 여기 근처였는데?
여기 그거 없나?
뭐? 그치, 넘버가 안 써있어.
어.
다시 29번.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12초면? 17번 빵집.
잠깐만, 여기 아, 아닌 것 같아. 이치고. 아, 다시 칼디야.
이 길로 가야 되나?
아, 어?
어?
아, 뭐야. 칼디 건너편에 있었네. 아이씨.
경주마, 경주마.
아이씨.
나온 거 있나?
어, 없어. 나,
이거 사가지 말고 저거 사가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아, 그래요?
이거를 포장, 아, 그래요?
이건 쩐내 나요. 저거 그냥 선물하는 게 훨씬 나아. 이거 나 가서 이틀 정도 먹어도 저거 훨씬 맛있어.
아,
요만큼 사가고 싶은데.
그럼 일단 저거를 하나 사볼까? 어, 그러면은 저거 하나 사서 맛 보고, 그래.
자.
아, 이게 10,000원이야.
아, 이거, 어.
일단 이거 하나 살까? 아니, 저 한 바퀴를 돌았다는 사실에 내가. 아니, 왜, <laughs> 진짜.
경주마, 경주마. 어, 언니, 로손 가보자.
왜 앞만 보고 달린 거야?
우리 흥분해서 그래, 우리.
나는
여기 알리페이 플러스 되나?
포도를 살 거야?
흥분해서 그래, 흥분해서. 이게 제 one pick.
근데 이것만 해봐.
너 알리페이 할 줄 알아? 어. 일단 기다려봐. 그거 순서 바꿔야 돼. 맨날 맨날 바꿔가면서. 일본 오기 싫다면 나는 그냥.
우와, 메론 맛이야. 메론 맛.
어, 언니 여기 그거 있나 봐봐.
아니, 마트를 가야 돼.
아, 그거 로피아에 사면 되겠네, 내일.
아니, 오늘은 마셔야지.
하지 마.
오면은 파인애플 하나씩 먹어줘.
그것도 사, 지금? 지금?
아니야, 그럼 너 거만 계산해. 일단 나중에. 아, 세 개씩 사야 되니까.
이거 먹어.
어, 고구마칩도 있다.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제발 되면 좋겠다.
될?
알바몬에 10만 원. 잘 쓰겠습니다.
정보 팔아가지고 받는 거.
<laughs> 예. <clears throat> 알리페이 플러스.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버릴까?
<laughs> 언니 또 먹고 싶은 거 있어?
제 알바
<laughs> 내가 사줄게.
67% 넘어.
청포도 콘 먹고 싶은데?
너 짤 공차 안 좋아하잖아.
저 어릴 때 진짜 많이 봤어. 그래서 지금 안 가는 거야.
학교 앞에 있어서? 사거리에 있어서?
응. 근데 가차는 어딨어?
여기 1층이라며.
4층부터 가보자.
어떻게 올라가요? 어? 아, 이것 봐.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
이거 이게 입어도 잘 어울리려나? 파란색? 괜찮은데 얼마에?
근데 이거 애기 거야?
어, 아니야. 우리 들어가. 사이즈잖아.
응. 뭐해?
얼마야?
근데 일본 양말이 안 좋대.
아, 그래? 3개에 18,000. 지금까지 5번 넣었어.
근데 갖고 다니는 게 되게 용이했는데 왜 안 갖고 다니냐?
아니, 찍어도 사진 이런 거, 호섭 쓰레기여가지고.
그 감성 아니야?
이 정도면 핸드폰은 뭐. 요런 것도 있네. 귀여워.
뭐야?
그냥 클립.
클립은 좀. 스틱. 저 이제 2,000원에 저거 3,850원이다.
근데 이게
아유, 아, 그거 거울 어딨냐고.
얘 거울 그거 거기 리미티드일 수도 있어.
<laughs> 아니, 그거 빼고 나 그 뒤로 희귀해지는 게 다 말했어.
그러니까 볼 때 사야 돼.
얘들아, 얘들아, 너네 왜 여기 있어?
리씨. 근데 얘는 대신 그거 아니잖아.
어.
귀여워.
안 들리는구나.
일로 와. 어?
어, 우와, 얼마야?
이것도 귀엽다. 어?
아, 이것도 귀엽다. 몽실몽실.
어? 아, 이랬는데 이거 나을 것 같아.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주술의 영역 전개. 컵.
어.
반지다, 근데.
아니야, 저게 나을 것 같아.
원래 이거 그거다. 반지.
여기.
아, 이게 10,000원이라니.
어, 이거 봐. 개복치 있어.
귀여워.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얘 포토.
너무 귀엽다. 해봐. 근데 키링이 아니야.
그냥 인형이야?
아니야, 키링이야.
키링 해봐.
500이야. 그래? 돌리겠습니다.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이거 아니면 이거.
나는 몰라. 다 나와도.
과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다, 이거.
이거다.
뭔데, 이거?
몰라. 그 책인가? 책이다, 책.
아,
포션. 마법 그 포션 그거.
아, 씨, 이게 이쁜데.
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카메만 아니면 다 될 것 같아.
제발.
수달 나오면 좋겠다. 어? 더 돌려, 더 돌려. 오! 야, 이거 찍어서 다행이다.
반다이? 여기 짱구도 있네. 일단은 8층부터 가서 쭉 내려오자.
어, 어.
8층에 키디랜드. 여기.
저 이거 봐.
아, 근데 좀 무서운데?
이것도 있어?
아니, 여기도 있어.
응. 근데 여기에 이거 있어.
하트 모양?
근데 이게 귀여워. 너 있잖아.
이건 없어.
이건 뭐야?
이거 아니야? 베스?
음,
어, 이거 그거. 페트병.
양치컵 너무 귀엽다.